눈성형으로 열 살 어려지기 대 눈성형으로 안 늙기, 가능한 게 있을까요?
어, 우선 열 살 어려지기가 더 쉬울 것 같은데요. 오늘의 나닥은 나닥, 성형외과 전문의 김태훈입니다. 음, 조금 민망하긴 하지만 성형외과 의사를 의느님이라고 많이 부르죠. 그런데 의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성형으로 만들기 힘든 변화도 있습니다. 눈 성형을 할 때 가능한 범위와 불가능한 범위에 대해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함몰눈에서 돌출눈 되기 아니면 돌출눈에서 함몰눈 되기.
어, 이거는 정말 둘 다 어려운데요. 함몰눈과 돌출눈은 기본적인 눈의 골격과 안구의 위치, 안구의 크기, 그리고 눈꺼풀 피부의 상태와 지방의 량, 연조직 양 등 모든 것이 다 다릅니다. 서양인 눈이 동양인 눈이 되기가 어렵고 또 동양인이 서양인 눈이 되기가 힘든 것과 같습니다. 물론 갑상선 항진증 등으로 병적인 이유로 안구 돌출이 심해졌을 경우에 안와뼈를 일부러 골절시켜서 안구를 함몰시키는 그런 수술도 있기는 하고요. 또 안와뼈 안쪽에 인공뼈 등을 이식을 해서 볼륨을 채워서 함몰눈을 약간 더 돌출되게 하는 수술도 존재하긴 합니다. 다만 이런 수술들은 일반적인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미용적인 이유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
돌출눈 아웃라인 대 함몰눈 아웃라인, 어떤 걸 좀 더 추천하시나요?
돌출눈의 아웃라인이 좀 더 만들기도 쉽고 더 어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다만 돌출눈은 라인을 살짝만 높게 잡아도 어느 순간 갑자기 확 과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보수적으로 라인을 잡아야 합니다. 함몰눈은 보통 피부가 두껍고 눈썹이 좀 떨어져 있으면서 몽고주름도 좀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. 따라서 함몰눈은 아웃라인으로 만들려면 라인을 많이 높게 잡아야 하고 트임도 좀 많이 터야 합니다. 그런데 이럴 경우에 피부가 좀 두껍기 때문에 라인을 높게 잡아서 소세지 눈이 될 가능성이 아무래도 더 높습니다. 따라서 함몰눈은 아웃라인보다는 인아웃이나 인라인이 더 어울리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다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 함몰눈도 아웃라인이 예쁘게 나오시는 분들이 분명 있기 때문에 직접 상담을 받으시면서 라인을 잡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
눈꼬리 올리기 대 눈꼬리 내리기 중 가능한 눈 수술 있나요?
어, 눈 쪽 수술로 가능한 수술은 사실 눈꼬리 내리기입니다. 다들 알고 계시는 뒤트임과 밑트임, 즉 듀얼 트임이 어, 뒤로 트고 밑으로 내리면서 눈꼬리를 내리는 방향으로 작용을 하게 되거든요. 반대로 눈꼬리 자체를 올리는 것은 수술적으로는 어렵습니다. 눈꼬리를 직접 올리는 것이라기보다는 쌍꺼풀 끌라인을 좀 뻗는 느낌으로 쌍꺼풀 라인을 높여서 눈꼬리를 좀 올라가 보이게 하거나 눈썹 거상이나 이마 거상 등을 통해서 처진 피부를 걷어서 올려서 눈꼬리가 좀 올라가 보이는 이런 시각적인 효과를 줄 수는 있습니다.
쌍꺼풀 없이 눈매 교정 대 두꺼운 쌍꺼풀로 눈매 교정 패스, 어떤 걸 좀 더 추천하시나요?
둘 다 사실 추천하고 싶지 않은데요. 먼저 일반적으로 말하는 무쌍 눈매 교정도 사실은 아주 얇은 속쌍꺼풀 라인을 잡는 것이 보통입니다. 눈매 교정으로 눈 뜨는 힘을 한번 잡아주고 쌍꺼풀로 겉에 처진 피부까지 잡아주어야지 눈이 좀 또렷해 보이고 커 보이기 때문인데요. 쌍꺼풀을 아주 얇게 잡아서 눈을 완전히 떴을 때에는 쌍꺼풀이 보이지 않는 무쌍처럼 보이기 때문에 무쌍 눈매 교정이라고 일반적으로 부릅니다. 하지만 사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속쌍 눈매 교정이 더 맞는 표현이거든요. 그래서 눈매 교정만 하고 아예 쌍꺼풀을 만들지 않으면 눈은 더 세게 떠지더라도 피부가 덮는 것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눈매 교정 효과를 크게 느낄 수 없을 것이고, 속눈썹을 눌러서 속눈썹이 찔리는 안검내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또 두 번째는 어, 두꺼운 라인으로 눈을 크게 만들면서 눈매 교정을 패스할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눈매 교정이 필요한 사람은 쌍꺼풀 라인에 상관없이 눈 뜨는 힘이 부족한 사람입니다. 그런 분들에게 라인만 두껍게 만들어 놓으면 오히려 눈이 더 무겁게 되어서 더 졸린 느낌이 심해질 수 있고, 또 소세지 눈이 될 가능성이 너무 높습니다. 눈 뜨는 힘이 충분하시고 또 피부가 얇은 편이라면 쌍꺼풀을 충분히 높게 잡으면서 눈매 교정하지 않을 수도 있긴 하지만, 눈 뜨는 힘이 좀 부족한 편이라면은 어, 라인을 높게 잡을 때 특히 눈매 교정에 반드시 필요합니다.
라인 높이기 대 라인 내리기, 재수술할 때 가능한 게 있나요?
어, 피부 여분이나 각자 눈 상태에 따라서 수술 방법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지만 라인 높이기나 라인 낮추기 모두 다 가능한 수술입니다. 라인 높이는 재수술은 보다 간단한 편이고요. 라인 내리기는 피부 여유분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달라질 수 있는데, 피부 여유분이 충분히 있다면 기존 라인과 낮추고 싶은 라인 사이의 피부를 전부 다 절제해서 없애버리고 이제 하나의 라인을 정리할 수 있는 피부 절제술로 수술을 하면 되고, 피부가 타이트하거나 여유분이 없다면 두 줄 따기를 시행해서 라인을 충분히 낮출 수 있습니다.
눈성형으로 열 살 어려지기 대 눈성형으로 안 늙기, 가능한 게 있을까요?
어, 우선 열 살 어려지기가 더 쉬울 것 같은데요. 처진 피부를 좀 제거하고 뭐 꺼진 눈이 있다면 채우고 라인을 예쁘게 정리를 해서 바꾸면 열 살 어려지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 결국 피부는 다시 또 좀 처지기 때문에 완전히 늙지 않게 만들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대신에 쌍꺼풀 수술 말고 눈밑 지방 재배치나 하안검 수술 같은 것을 할 때 불룩한 지방을 재배치를 하거나 제거를 하면서 그 경막 보강을 좀 해주면 어, 눈밑이 다시 불룩해지는 노화의 속도는 좀 더 늦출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노화가 안 일어나게 할 수는 없지만 노화의 속도는 늦출 수 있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눈 성형으로 가능한 부분, 어려운 부분, 또 추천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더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오늘의 나닥 김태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